아, 형님. 형님, 과충전 한 사발이 들고 가시지요. 오메! 별거 아니군. 오, 뭐야! 마가 세노. 좋아, 좋아, 좋아. 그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뭐야 이거? 자동 치료기. 빠빠시가 지동캅 된다고? 그거는 괜찮아. 근데 지동캅이 보통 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My name is 지동캅. 아군이면 얼마나 든든하냐고? 근데 적으로 윌리엄 버킨 나오면 지동캅 돼지는 거잖아. 뭐지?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아, 형님. 근데 그럼 콜라보 그것만 하는 거야? 뭐 딱히 퀘스트 같은 건 없고? 퀘스트 장비라든가 뭐. 어씨. 좀비 느낌의 몬스터? 뭐 모너네요? 흔들흔들 복장 아이로?
그럼 뭐 퀘스트 같은 건 없는 거죠? 딱히 뭐 몬스터 콜라보 몬스터 이런 건 없는 거죠? 콜라보 바라자크? 아, 그러니까 새로운 몬스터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바라자크 잡아가지고 그냥 장비 만들어라.
Welcome, Warren.
시투로 가면은 걔밖에 없잖아. 마스터 난이도? 빠빠빠바바바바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단테 콜라보 같은 거. 난 또 새로운 몬스터 나오는 줄 알고.
Please remember, safety at work is our highest priority and should be yours.
특계? 특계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저걸 안 해가지고. 제가 몬헌 아이스본을 안 해서. 저는 PC판으로 할 거라. 야씨, 30프레임 어떻게 하냐. 60프레임 해야지. 그러니까 라잔 저거 뭐야, 꼬리 부파돼도 분노 안 된다며? 분노 해제 안 된다며? 기본 사양이 그럼 격양 라잔이야? 어메. 우와. 근데 사실 그 월드가 초보자를 위해서 이렇게 여러가지 배려를 많이 해줘서 그렇지, 사실 그게 원래 몬헌 난이도긴 해. 그 체력 돼지같이 많고 막 돼지게 아프고. 사실 원래 몬헌은 그딴 게임이었어요. 근데 나 길 어떡해. 길 어디야 이거.
가드는 먹히는데 스태미나가 많이 빠져서 그래요. 가드는 맥혀요. 이리와. 안고. 오이씨. 아, 새끼 깠네 이거. 아, 진짜. 아, 근데 길이 너무 어려워 이 게임은. 내려가야 되나?
All stations please report. Awaiting final poll on go, no-go status.
아, 잠깐만. 안고. 으아이씨. 아이씨. 버튼 그거 바이러스 주입기.
Come back anytime.
아, 렉 걸리는 거 봐.
그러니까 지금 보스 잡으러 가고 있어요. 3층 버튼이면 저거 맞을 거예요. 버튼이 저 바이러스 주입기. 아! 아이 쌍 3개 다 맞았어. 피하면 되는데. 버튼? 버튼이 뭔 버튼 얘기하는 거지? 혹시 과충전하는 거 말하는 건가? 내가 이거 거의 1년 만에 해봐가지고. 얘로 피 좀 뽑아야겠다. 됐고. 여기 이제 열렸을 것 같은데 왼쪽에. 아, 열렸다. 잡으러 가자.
Attention. Freight elevator en route to floor 1. Cargo. Welcome, Warren.
업그레이드 하고 가야지. 엔딩이네. 하, 이제 용과 같이만 남았구만. 이제 필요 없어 이거. 빠바바바바바바. わからないまま空に消えてゆけ。
Please remember, safety at work is our highest priority and should be yours.
帰らんけね。そう決めたよ。この街で生きると決めたよ。
Attention, payload secure.
迷い道分かれ道。 그거요? 그 내 문서 폴더에 더서지에다가 노래 넣으면 나와요. 컨트리송 대신. 歩き続けるこの道は明日を信じた아, 내가 부르는 거요? 그게 지금 저 노래예요. 우리말로 불렀다고? 아니요, 처음부터 일본어였는데. 저 원래 그 아이돌 마스터 노래라서. 이 시국에? 당연히 이 시국에. 아이, 뭐 어때? 뭔 상관이요. 어차피 하반신은 다 일본은 다 친일이면서. 솔직히 한국인들 중에 미국 야동 보고 딸 잡는 사람 별로 없잖아. 왜냐면 걔네들은 전투 섹스니까. 걔네는 무슨 섹스가 아니고 주짓수 하는 것 같은데. 국산? 마, 임마, 국산은 불법이야, 임마. 마, 우리나라는 뭐 에로 비디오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없는 나라예요. 불법입니다, 불법. 이 불법충 새끼야. 그 국산 야동 보는 놈들 전부 다 다 불법이야, 불법. 자, 국산 야동은 전부 불법입니다, 불법. 그 전부 다 제재 규제해야 돼요. 그 야동을 보면 말이야, 그건 폭력성이 8배가 늘어난다는 그 연구 결과가 있다. 그 연구 결과가 다 무엇을 의미하겠어? 다 이게 빅데이터다 이거. 나 봐, 나 왜 반대로 가고 있니? 알겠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결국. 여러분들은 야동을 보지 말고 그 시간에 책을 한 자라도 더 봐서 그 지식의 함유량 늘리라 이거야. 맨날 그 야동. 오늘은 누가 괜찮았네. 이번에 추천 품번은 뭐네. 그러면 안 된다.
Attention. Utopia is cleared for launch. Prepare for final countdown.
실천하라고? 저 또 예비 한남 또 저 또 범죄 저지르려고 또 그냥 각 잡는 거 보소. 저.
Hello?
I think I've tracked the source of some of our current security problems.
닥쳐.
Is it intelligent?
닥쳐 이년아. 나의 로그 프로세스 년아, 내 과몰입을 받아라.
You're still here.
We need to take care of this really quietly.
Let's play!
으악!
What's happening to me?
나의 불칼을 받아라! 이!
This can't be happening.
I'm worried he's having some kind of psychotic break.
괜찮아. 괜찮아. 형 수혈팩 5개 있어. 으악! 으악! 뭘
Fuck you! You hear me?
널 두고 볼 수 없어. 아. 오늘 너희들을 단죄하러 왔다. 나 김두한이다.
Error.
으악!
System overload.
This is a witch hunt.
God's meant to create, not destroy.
죄 없는 시민들을 우롱해온 너희들을 단죄하러 왔다. 나 김두한이다. 아야, 형님. 지병인 고혈압이, 아, 씨발. 아밤 빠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오씨, 위험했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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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내 몸이 위험해. 파이어팔. 아씨.
You a coward and a murderer?
한손검의 위력을 봐라. 더 이상 손검이라 욕할 수 없는 거지. 아! 야씨, 뭐 이렇게 많이 때려.
오씨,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잘라버려! 엔딩입니다! 별거 아니군. 역시 불칼이 최고요.
Creo's been dark for over 4 days now. Launches are continuing, but we've been unable to reach anyone inside the complex. I need you to take a team there, use drones and bots to do the exploratory work, but I want boots on the ground. I want a hardwire link established so we can view the feed as it happens. And get somebody up to low orbit. Our satellites there are picking up an unidentified particulate dispersal from the latest launch. It's inert so far, but it's completely different from their previous payloads. I want to know what it is. Mr. Secretary, we're in position. Hardline established. We've sent in drone reconnaissance units as per procedure, but we lost contact with them shortly after insertion. Strike team is moving in now. What the? Captain? Captain! I want another team in there right now. See how they run. See how they run. They set us free, free, free. This is our golden ticket. Gonna get my ass out of here.
끝났다?
아이고, 끝났다, 끝났어. 끝났다. 아, 진짜. 아, 씨. 아, 이 그지 개똥 같은 게임 이거. 2 해야 된다고? 싫어. 이제 덱13 게임은 나랑 연관이 없으니까 얘기도 꺼내지 말라고 임마. 내 인생에 이제 덱13 게임은 없어. 이제 끝났어. 끝났다고. 어? 지금 세이브 파일이 4개 있는데 그 중에 3개를 채웠다고 내가. 쌍놈의 이거 1회차만 3번 내렸어. 씨, 배고파 죽겠네 그냥. 지금 32시간째 아무것도 안 먹고 있다. 끝났네요. <clears throat> 아, 뭐야, 슬롯 왜 이렇게 많아? 10개까지 있어? 이제 30% 채웠네. Fuck you. 녹화 끊을 거야.